아니 준내 준내 올탱이가 없잖아.
뭐, 뭐 하고 있나 보지.
뭐 하고 있냐 물어봤는데 거기다 대고 뭐 하냐가 아니라 섹스 중이지라. <laughs> 거기다 대고 아 내정지가 와요 안 와요 씨. 너 같으면 내, 너, 너 같으면 내정지가 안 와?
아니, 좀 얼마나 하긴 하는데,
난 이미 왔어 내정지.
얼마나 하긴,
내정지 내정지 준내 와 진짜. 갑자기 걷다 대고 섹스 중 이러면은 어 어 어 어 어 그 그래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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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고,
어 어 어 그래 섹스 어 음 그래 어 어 어 어 그래 어 어 그래 화이 화이팅 화, 화, 화이팅.
응원할게. 화이팅!
어 어쨌든 그랬지.
아, 추워, 씨.
맞아 죽긴 해.
방간 징크스는 템을 먹어야 되지?
음흠.
어,
리안드리에 드락사르?
드락사르?
드락사르 괜찮아 보이는데? 아 모르겠다. 방금 방금 음, 물감 무는 걸로 가야 되지 않을까?
물리관통력이, 근데 월식에 뭐냐, 방어관통력 전설급 아이템 사 퍼센트 붙어서 월식 가야겠다, 이거.
음. 돈 잘 벌리니까 게임이.
어,
아 이걸 맞아버려.
어?
음, 이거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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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
새끼가?
오야 너 꽤 아프게 맞았는데?
어, 좀 아프네. 아싸, 수학 뜯었고, 달달하고.
달달 달달하겠다. 짭달달해 보겠다. 부럽다. 어 근데 나 수학 언제 나 수학 언제 쌓았냐? 나 이미 수학 한 입씩 쌓여있네?
그러니까 언제 썼나?
난 모름. 나 언제 쌓였는지 모르겠음.
아, 새끼 맞추기 힘드네?
전멸을 빼네 여기서.
어우, 쉣. 나이스.
나이스. 집에 걸어가 이 새끼들아. 걸어가 걸어가.
어, 저거, 저거, 저거.
어 달아.
달다.
스위리. 나 top 갈게.
오케이.
카시가 미드.
새끼야, 건방지네?
짜식아. 너 왜 라인 혼자서 있니 친구야? 왜 저, 저, 쟤네 정글 있어? 정글 없는데?
여기 누구 왔어?
아 여기 있구나. 어 아프다. 아프다. 어 씨발.
아, 아 트위치가 왜 이렇게 아프겠다 했는데 쟤 칼날비였네?
어, 트위치야, 저거.
아 트위치, 아 상상을 상상을 못했다 트위치를. 트위치 생각하고 싶었거든 생각했지만
음, 트위치 상상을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상상 속에 트위치랑 싸우지 못했어.
아, 오케이, 인정.
<laughs> 인정?
오케이, 인정. 응, 새끼야?
음, 탈진 들었어 새끼야. 너 같은 새끼들 때문에. 점멸
오, 달고?
달고 슈퍼 고라니 Q 찍었다.
오, 미친. 야, 플라잉 도란이다.
<laughs> 플라잉 고라니. 나는 플라잉 삼이라 해야지. 플라잉.
아, 뭐야, 이 새끼 언제 왔어? 변태 새끼네, 저거.
살았다. 다행이다.
트위치 새끼한테 고통 준다. 저 새끼는 뒤졌어.
트위치 집 갔다 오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트위치.
아 그래?
어디 있을 것 같아, 얘. 지금 얘 은신 같거든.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돌아와봐 자신 있으면 새끼야. 와보라니까? 왜 안 와 친구야? 그래 폭격 맞을 거야? 넌 또 뭔데 새끼야 너는. 넌 뭔데? 그만큼 즐거우신 거지.
즐거움, 즐겁다.
그만큼 즐거우신 거지.
음, 미드가 힘들어 보이네.
미드 가져야 되나? 골드 맛있게 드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당신, 당신을 위한 배려입니다.
어, 여기, 여기.
어? 아 젠장.
아, 이 새끼 계속 뭐냐, 싸변태처럼 플레이하네, 저거. 뒤졌다, 저거.
<laughs> 쫄보. <laughs> 쫄보 플레이. 퍽.
아,
어, 핑와를 박아놔야겠다 라인에다가. 핑와 박아놓, 핑와 샀어.
그니까.
핑와 샀어. 핑와 샀어.
핑와 사고, 라인을 박아놓자, 저거.
어 라인에 많이 박아놔.
작같이 하네, 저거. 넌 뒤졌다, 트위치.
그래. 그거보다 핑와 두 개 샀다 친구야.
이렇게. 내가 이쪽에 하나 박아놓을게.
음, 나가 이쪽에다 박아놓을게 그럼.
이쪽에 왔네. 응, 새끼야, 속봐.
나이스!
새끼들이.
아, Q선마 할 걸 그랬다. 이선마 말고. 이, 삼렙까지 찍고 이제 Q선마 해야겠다.
음, 차라리 그게 나았을 수도 있어.
내, 내 Q 찍어야겠다. 이제. 야, 근데 bottom 너무 힘들어 보인다. bottom 가야 되나? bottom 좀 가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bottom이 좀 힘들어 보여.
bottom 좀 가줘야겠다. 한번 bottom 찔러줘야겠다. 어우, 야, 미친. poking 한 번에 피해 다는 꼬라지가 아주 정, 아주, 아주, 아주 그냥 정신 나갔구만.
그러니까 좀 정신 나갔어?
아주 poking이 그냥, 우와, 이 세상 poking이 아니구만, 얘들.
뒤질려고. 아, 이 세상 퍼킹 그게 아니야?
아, 그냥 거의 박진영이 거의 비닐바지 수준이구만.
어우, 쉣.
우와, 씨. bottom 슈팅 게임, 우와우. 슈팅 게임 아주 야무지구만. 아, 이거 큰일 났네, 아주 bottom이. 아, 어, 애들 힘들었구나. 근데 그거 이전에 너무, 너무 많이 켜놨는데? 그거 못 딸 텐데? 케이나? 딸 수 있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친구야? 전혀 케인에 대한 기대가 일도 안 되는걸? 어떡하지? 이거 bottom 틀어 막아야겠다, 그냥 내가 여기서 이런 진에서. Bottom double kill.
오케이, 나이스.
야, 고라니 개사기. 고라니 미친년. 고라니 is
아, 이 새끼 아까부터 숨어있네.
도이치?
음,
케인님, 케인님, 케인님이 센 게 아니라 제가 센 거예요. 제발 그 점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알겠냐, 새끼야? top 한번 가줘?
아니,
나이스. 어, 하나 생겼다.
그니까.
어, 빠르게 타워?
빠르게 타고, 타.
야무지게, 야무지게 타워.
어, 야무지게 듣자.
그만큼 포탑이 맛있는 거지. 무야, 포타포.
우야호.
뒤에 트위치 오겠다.
음,
이거. 왔다, 왔다. 아, 까비. 어, 불쾌.
그렇게.
뒤에, 뒤에, 밑에, 밑에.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들어와봐, 새끼야. 자신 있으면. 자신 있으면 와. Nice. Nice, nice. 나 이제 bottom 갈게.
음,
나이스. 땄네. 야, 야, 미드 가줘야겠는데?
아, 왜 이렇게 깝쳐?
어, 미드 가야겠다. 미드 내가 가야겠다. 상대가 안 되네. 논타겟이라서.
아, 이거 또 트위치 오겠네. 뒤로 빼야겠다. 아, 저거 딜 넣었으면 잡았는데, 저거. 트위치가 에이디? 넌 뒤졌다.
와, 이 새끼 안 죽어.
음, 그리고
미친년. 카르마.
카르마?
어, 죽었다. <laughs>
뭐 죽었네.
아, 근데 케인 대체 진화 언제 함?
모르지, 그건.
케인 진화 언제 하냐? 왜 이렇게 느려? 너무 느린데? 다 감안해도? 나이스.
아, 트위치 독, 씨.
아, 그만큼 독이 무섭다는 거지.
아니, 말파이트 뭐해? 저 새끼. 님 봐하면 네가 이기는데 뭐하니? 왜 이렇게 쫄았어, 저 새끼.
몰라.
궁도 있으면서. 어이가 없네, 씨.
안녕.
트위치. 내려간다.
응? 카르마를 못 따냐, 우리는 확실히. 카르마를 위해서 치감템을 가져야겠구나. 치감템.
트위치 어딨어?
아, 궁 이 레벨 괜히 찍은 것 같은데. 어우. 말파, 말파 포지셔닝 아까부터 개똥 같은데? 말파 포지셔닝 리얼 너무 좋은데? 포지셔닝?
그러니까, 마진, 말파가 너무 쫄아, 저거.
말파 너무, 포지셔닝 너무 에바다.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저거.
어, 니값, 니값 제대로 하네? 니값, 니값 쩌네?
뭉치 좀 흔들어, 뭉치. 뭉치야, 일로 와봐.
자, 나, 나가, 나가.
뭉치 일로 와. 여기 너무 높아졌네.
어머, 아, 누님이야?
뭉치 계단 갖고 와야겠다.
어, 어.
아하.
야, 근데 왜 초코는 거꾸로 탔어?
어?
이거 이, 이면 아닌데? 반대편인데?
이면 아니야?
어. 누가 봐도 이게 바닥면 아니야? 웅실라?
아니야.
어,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어휴, 어설프게 집 갔으면 죽었겠구나.
아, 아이, 귀여워.
너무 밀린다 우리. 어떡하냐. 심지어 제 새끼 다르, 야, 저 새끼 저거 같네.
음, 우리 밀려.
다르킨이 아니라. 아니 미친.
야, 뭉치가 네 이모들이
얘들아, 너무 아리랑해. 너무 아리란 대, 대포였다 친구야.
그니까.
대포 너무 아리랑했다. 이렇게 되네.
아니, 저거 뭔데, 씨발.
제이스? 어휴. 야, 이거 나 살짝 그 느낌 나거든?
어,
너 그 칼소렌이라고 알고 있나 혹시?
어, 칼서 알고 있지.
살짝 그 냄새 좀 나거든 이거. 살짝 칼손 냄새 좀 나는 것 같아 이 게임에서. 카르마. 나이스. 어, nice. Quadra. 숙추.
커드라.
사샷.
샤샤.
사사샷.
근데 저 bottom을 지켜야 되는데.
아, top, top. 아, 이 새끼 미친놈인가?
한 이쯤에 그거 되지 않을까?
아, 궁 박아. 응.
얘 어디 갔냐?
야, 나 죽었다. 자, 집 갔다 올게, 나.
응.
나 이보킹이나 좀 해줘야겠다.
아우, 저거.
아, 진짜 쓸모없다, 우리 팀. 어떡하냐.
그니까.
아, 너무 쓸모없는데?
그냥 칼서해.
살살 하자. 우리 팀 너무 쓸모없어.
응, 칼서해.
음. 아, 너무 무쓸모다. 어떡하냐.
카이사 해, 그냥.
가서 해.
궁 저렇게 존나 아끼는데 뭘 어떻게 하라고.
그니까 우르프 공학해서 뭐 할 건데?
그러니까. 저렇게 해야지.
그니까 진짜 저렇게 했어야지. 대포동기 살점 하는 게 우르프 말판데. 아, 카르마 저 새끼 저거를 한 방 터쳐야 될 것 같은데. 저건 케인이 해줘야 되는데 카르마는. 또 이상한 새끼 물고 있네. 아이고, 조져버렸네. 큰일났네. 야, 살 수 있냐?
응,
살아올 수 있겠냐?
어,
너 도와줘? 도움? 도움? 너 살짝 위험해 보이. 아, 도움 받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그냥 딴 남, 딴 남 푸시할게. 어, 죽을 뻔.
아, 존나 세네, 씨.
아, 참.
아니, 그냥 한, <laughs> 한복 하자고, 그냥.
아, 이거 다 이거 미래가 보이는데 이거. 아이씨. 우리 정글 에코 있네. 케인이 빼냐? 빼냐 케인아. 아까부터 빼고 뭐 할 건데 너. 아, 졌다? 안 된다 이거.
응. 아우, 그냥 써린 치자고.
음. 너무 너무다 이거. 게임 게임 안 되겠다. 게임 성립이 안 돼.
그니까.
일단.
아예 안 돼.
음, 뭐, 뭐, 뭘 해보고 싶어도. 아, 씨발. 한 방에 터지네 이거. 에코 씨발 라인 좀 괜찮게 해놓지 않냐 우리?
그니까, 우리 라인전 괜찮긴 한데, 어쩌, 어쩌다가
음.
인상 없었다면 뭔 개소리야, 저거.
저거 저거 그거. 저
아니, 그, 인상 깊었다 아니냐고, 저거.
저거 저거 인상 인터운 클래스 그건. 아, 씨발 미친. 와, 어떡하지?
아, 뭐 어떻게 할 수 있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나는.
나도 아무것도 안 보여.
아니, 어떡할 건데, 저거. 저 못 막잖아. 서렌 치, 야, 막지 말고 그냥 빼자, 우리.
그니까.
미니언 알아서 정리할 거야.
그래. 미니언, 미니언이 그냥 알아서 하라고 해, 그냥.
어.
서린 쳐, 그냥.
음.
분명 괜찮게 했던 걸로 아는데.
우리가 라인전은 괜찮긴 하다. 라인 전만. 아, 진짜.
진작 치지.
음, 진짜 진작 쳤어야 돼.
뭐하냐.